주장, 의견이 들어있는 거 찾아야지. 문장 찾는 거야. 강조 문장하고. 직장이 관련이 있다는 버리고. 많은 바쁜 사람들이 꺼려한다. Reluctant가 꺼려하다. Take off 하는 걸 필요 없고. 그러나 있다. 이득이 있다. 실현될 수 있는 이득이 있다. 참석함으로써. 워크숍에 참석하면 이득이 있다. 이거 아니야? 특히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 초기 단계에 있는 사람? 커리어. 커리어 초기니까 신입사원들 워크숍, 워크숍 가십시오! 가면 이득이 많아요. 있나? 시대 흐름에 신규 직원일수록 동료와의 아니고 격려. 뭐 이거 그 단어가 아니잖아. 뭔 헛소리야. 됐네.